창의력과 기술 경쟁력이 곧바로 국력을 의미하는 시대입니다. 이러다 보니 국경을 넘어 특허권을 둘러싼 소송들이 줄을 잇고 있는데요. 그만큼 아이디어와 지식재산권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다는 얘기겠죠. 지식재산의 활성화와 보호에 앞장서고 있는 특허청 김영민 청장을 제가 직접 만나봤는데요. 튼튼한 지식재산 생태계 구축을 위해 어떤 노력이 필요한지 들어봤습니다. 아이디어가 경쟁력이 되는 시대. 경제 성장을 이끌어갈 무한한 가능성의 열쇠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김영민 특허청장을 통해 아이디어의 중요성과 함께 이를 제대로 발현하고 지키기 위한 노력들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다양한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어, 경제가 어렵다고들 상당히 많이 하잖아요. 네. 이렇게 경제가 어려울 때 당연히 어떻게 하면 경제를 살릴 수 있는지가 모두의 관심의 대상인데 이런 시대에 아이디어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얼마나 중요할까요?
예, 그 모든 나라들이 국민들 또 그 기업들이 또 창의적 아이디어를 많이 만들어서 그것을 통해서 기술 개발을 하고 또 새로운 일자리, 창업을 연결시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이 그 아이디어가 권리화된 지재권이 이 창조 경제에서 유통화폐이고 또 창업을 만들 수 있는 그 씨앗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어, 지재권은 지금 이런 창조 경제 시대에서 굉장히 중요한 핵심 그 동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창조 경제가 그동안 굉장히 많이 화두가 되면서 창의력이 부가가치를 만들어낸다 이런 생각들 때문에 좀 특허 출원 신청도 늘어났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예.
실제로 그런가요?
예. 어, 이천십삼 년도에 그 특허청 처음으로 특허 출원이 이십만 건을 돌파했습니다. 그리고 지난해에는 이십일만 건으로 특허 출원이 또 늘어났습니다. 이렇게 이제 특허 출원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특허 출원은 연구개발의 결과물이기도 하면서 또 경제 성장의 어떤 지표로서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 특허 출원이 늘어나고 있는 것은 어, 경제 혁신이 어, 잘 이루어져서 창조 경제의 기반이 어, 좀 더 어, 공고화되고 있다는 그런 좋은 어, 신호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국민들도 얼마든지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으니까요. 그런 반짝반짝한 아이디어가 있으면 혼자 가지고 있지 말고 네. 특허 출원을 해서 어떤 경제적으로 좀 더 부유하게 만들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부가가치를 만들 수 있는 그 과정이 좀 복잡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어요. 어떤가요?
사실 그 특허하면은 굉장히 그 연구원들이나 출원하는 걸로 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음. 근데 실제로는 보면은 저희 특허 출원 이십만 건 중에서 네. 개인이 출원하는 게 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음. 그래서 보통 지금 보면은 그 여성분들도 어떤 생활 속에서 일하면서 그 불편했던 거라든지 개선할 그 필요성이 있는 분야에 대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특허 출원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음. 저희들 특히 여성분들을 위해서 그 여성 발명협회를 통해서 네. 생활 속의 그런 발명들을 특허로 만들 수 있도록 지원하고 그것이 사업화나 또 차-, 기업 창업으로 연결될 수 있는 부분까지도 지원하는 사업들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아이디어가 굉장히 강조가 되고 있습니다. 아이디어가 곧 돈이 되고 아이디어가 경쟁력이 되기 때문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세계적인 추세가 어떤가요?
기본 아이디어로부터 그것이 이제 기술하고 접목되어서 구체화되면 그게 특허가 되고 그것이 결국은 어, 새로운 창업을 하거나 기업들의 어떤 경리, 어, 성장의 견인차 역할을 하기 때문에 각국은 이 지재권을 잘 창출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특히 그 보호를 하는데 굉장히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뭐 만약에 그 지재권이 보호가 안 된다면 싸게 만들어서 그냥 짝퉁 제품이 나와서 어, 그 시장에 물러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그 지재권 생태계를 잘 보호해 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 보호가 되지 않으면 굳이 기술 개발을 할 필요 없이 딴 사람 뺏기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생태계를 잘 갖춰줘야지 국민들이 아이디어를 많이 내서 기술 개발도 하고 창의적 혁신적인 아이디어로 통해서 사업화 일자리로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어떤 분야든 간에 굉장히 어떤 포화 상태다. 이런 분야가 많습니다. 진입을 하게 되면 뭐 경쟁도 너무 치열하고요. 그런 분야가 많은데 이럴 때일수록 새로운 아이디어가 어떤 새로운 분야를 개척하는 데도 상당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어떻게 보세요?
어, 이제 지-, 특허 같은 경우는 그 지재권을 받-, 특허권을 받으면은 이십 년간 그 독점적 배타적 권리를 행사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특별한 자기만의 어떤 고유한 그런 기술을 가-, 개발하게 되면은 시장에서 새로운 시장을 창출하게 되고 보호받기 때문에 얼마든지 창업을 할 수 있고 그걸 사위, 소위 말해서 블루오션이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굉장히 좋은, 어, 창업의 무기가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허청에서 각 부처와 함께 각 지역에 아이피 창조존을 만드셨다고 들었어요. 개념을 좀 소개해 주세요.
창조경제 시대에서는 국민 누구나가 어떤 자기의 창의적 아이디어를 어, 지재권으로 권리화해서 또 창업도 하고 사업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창조경제혁신센터와 협조해서, 협의해서, 협력해서 어, 국민의 아이디어를 어, 권리화할 수 있도록 권리화 획득을 지원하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피 창조존에서는 주로 교육 위주로 저희들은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먼저 어, 어떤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어떻게 발상할 것인가, 또 그런 또는 그런 아이디어가 있으면은 미리 선행기술이 있는지를 검색해서 알아볼 수 있는 뭐 정보 검색하는 그런 특허 정보를 검색하는 교육을 한다든지, 또 저희들이 간단한 그 시제품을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어, 창업 창작 교실을 먼저 하고요. 그다음에 그렇게 나오는 그런 아이디어를 구체적으로 권리화할 수 있도록 특허 연구실을 운영합니다. 또 구체적으로 거기에 저희 쓰리디 프린터를 통해서 제품화할 수 있도록 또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어, 창조경제혁신센터나 또 지역에 있는 뭐 어, 테크노파크 같은 데를 활용해서 그쪽과 연계해서 사업화도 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그런, 그런 컨설팅을 해주는 그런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아이디어나 특허 쪽에 관심이 많으신 국민들에게 당부의 말씀 해주고 싶으시다면 어떤 말씀 해주고 싶으세요?
예. 그 사실 아이디어는 국민 누구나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 창조경제에서는 국민 누구나가 아이디어를 가지고 구체화해서 또 혁신을 통해서 어, 특허로 만들고 권리화해서 사업할 수 있고, 아니면 자기가 사업 못한다면은 또 그 기술 이전을 해서 또 그로 인한 더 어, 뭐 경제적 부로 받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지금 우리 그런 세상이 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을 넓게 보고 또 그런 아이디어를 많이 창출하고 그런 여러 가지 지금 환경이 많이 갖춰져 있기 때문에 국민 모두가 발명가가 되기를 저희들은 바란다고 <laughs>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청장님, 이제 이제는 경제다. 저희 프로그램의 마지막 공식 질문입니다. 청장님에게 아이디어란 청장님만의 철학을 담아서 한마디로 어떻게 정의할 수 있을까요?
네, 아이디어는 어, 인류가 발전하게 하는 가장 중요한 세상을 바꾸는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아이디어는 어, 경제적 가치를 가지고 있어서 그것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어, 부를 창출할 수 있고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어, 세계를, 세상을 움직이는 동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우리나라 국민들이 반짝이는 아이디어를 자유롭게 많이 내고 그게 또 경제적 가치를 창출할 수 있도록 뒤에서 많이 도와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